짠!
옆에 꽃이 보이게 할까?
네. 소스는 오리엔탈 소스 썼어요.
네.
에이드는 잘 저어 드셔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자, 짠! 우리 1주년이 됐는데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기억이 나요.
맞습니다.
그러면 좀 이따가 가장 인상 깊었던 일 하나씩 얘기해볼까요? 연어 좋아하잖아요.
아, 엄청 좋아하죠?
네.
이건 자몽이네.
맛있겠다.
음,
일단 우리가 12월 5일날 처음 사귀고 데이트를 하고 경주에도 놀러가고 우리 24일, 25일날 같이 있었는데 그 다음에 노르웨이 가고 2달 동안.
같이 있었지. 2주, 3주 잘 지내다가 나 너무 지치고 힘들어. 그때 내 속마음, 나도 힘들다.
<laughs> 그래가지고 헤어졌다가
사실은 길에서 서로 기다리고 있고.
딱 3월 1일 날 도착했잖아.
그래서 격리 2주 끝나고 끝나는 날이 우리 100일 되는 날이었잖아.
어, 맞다, 맞다.
처음에 내가 그 카톡을 하는데 아까 한박 언니가 그랬잖아.
어,
12시간 지났는데 대답이 없으면 때려쳐라.
어. 아, 진짜로 한방 언니가? 응.
근데 하루가 지났는데 답이 안 오는 거야.
<laughs> 아, 때려쳤구나, 그래서.
그래도 절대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 내가.
그때 왠지 답하면 엄청 잘 될 것 같기도 하고. 선뜻 답하기가 어려워. 또 해외에 자주 가면 어쩌나 약간 이런 생각도 있고. 그리고 다시 사귀고 5월 달에 여수 놀러 갔지. 그러다가 독서실 데이트를 하게 되고.
맞지.
그때 영어 공부 엄청 열심히 하던 시기 아니던가요?
동영상이야 혹시? <laughs> 동영상이지.
<laughs>
두 분 연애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좀 오래됐습니다.
아, 결혼하셨어요?
네, 날은 잡았어요.
오, 좋겠다.
얼굴이 뜨거워 진짜.
자,
여름이 지나고 시험에서 떨어지고 그다음에 뭐 여름에?
제주도.
아, 제주도 갔다. 9박 10일 정도 갔지.
음,
여행을 참 좋아하는데 여행 갔을 때 싸우지도 않고 좋았어.
막 9월달 9월 30일이 우리가 200일이었으니까 스카트 라운지 가서 와인 한잔 하고.
어. 응? 9월 달에? 아니야, 8월 달이었어.
9월 30일이었어.
그래? 10월 달에 프로포즈. 맞지?
이렇게 1년이 됐지.
맞다. 그리고 12월 5일 오늘 1주년. 먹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색깔이 블루네요.
네.
어때요? 좀 질겨요?
저한테는 엄청 부드럽습니다. Top 1 여수 해상 케이블카에서 적재 나랑 별 보러 갈래.
어?
그거 한 보면서 바닷가를 바라봤던 그 순간.
아, 그 순간이 top 1? Top 1은 나를 위해서 기도했던 그 순간. 그 시험 치기 전에. 그 기도 내용도 너무 좋았고.
네.
그래서 그 순간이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그랬죠.
이 정도.
와, 정말 정말 대단하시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부러워요, 진짜로.
아유,
저는 그냥 평생 혼자 살래요.
아유.
아니요.
이런 남자 못 만날 것 같습니다.
아니.
<laughs>
이런 여자를 못 만나. 선택 한번 먹어볼게요.
어때요?
아, very very합니다.
와, 딸기 돌려놨네? 이거 만든 거야, 네가?
응, 방금 만들었어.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얼굴 그리는 건 어렵더라고. 펜이 잘 안 나와. 근데 괜찮아. 이거 어때? 귀엽지?
완전 귀여워.
표정이 좀 안 좋긴 한데.
응.
와, 금방 뚝딱뚝딱 잘했는데?
우리 저녁 먹을 거를 시켜야 되는데 어떤 걸로 시키면 좋을까요?
파스타,
아니, 파스타 두 개 골라도 되고.
투움바 맛있. 투움바고?
그러면
떡 추가?
이렇게 리드로 떡 추가. 네, 이거 너무 싸. 이게
저 옥토퍼스 때문에 이거 살까 했어.
너무 일렬로 해서 그런가?
진저에까지.
응.
너무 좋다.
이것도 사실 더 많이 있는데 다 꺼낼까?
아! 잠시만. 아니, 뭐야. 잠시만. 아니, 과일이. 아니, 이럴 수가. 근데 크리스마스 느낌 내줬다. 내가 크리스마스 느낌 나게 해주세요라고 했는데.
오.
불리면은 살릴 수 있겠지.
응. 자, 하나, 둘, 셋. 짠! 와!
혼자서 먹으려고.
아, 그래도 맛있는 거.
아, 맛있지? 세 개씩.
어떤 주제가 있지? 자아, 취향, 또 관계, 그리고 현재.
저번에 있었고 아니면은 좋은 미팅.
약간 저는 거기 있는 걸 보고 만든 거기 때문에.
주제가 너무 많은데 거기에 책을
책을 보고 한 거라고?
하는데.
모아가지고 365개 해서 네, 주제별로 하는데 비싸요.
응. 어,
책이 4, 얼마나 4, 5만 원
그래서
어,
정도?
사실 그런 걸 보면서 꿈꿨지. 항상 미국의 그런 홈파티 드라마 같은 데서 보면 진짜 재밌겠다.
음, 맞아.
맞다.
그걸 실현시켜줘서 고마워.
맞아.
아, 이것만 봐도 너무 쩌는 것 같아.
음.
내가 그래서 너가 영상 보내준 거 사방에 뿌리면서 자랑하고 다니.
아, 진짜?
파티가 일상이다.
일상이
음. <laughs>
주제로 4명이 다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거죠. 근데 사실 저는 이거 다 한 번씩 읽어봤어요. 왜냐면 제가 다 타자로 친 거기 때문에.
음.
가위바위보로 하자.
그래.
가위바위보.
다.
취향?
좋아하는 화가나 작품이 있나요? 예술 쪽에 막 관심이 큰 건 아니라서.
음.
여행을 가면은 미술관이나 그런 걸 꼭 가야 된다. 사실 이런 건 좀 없는 편이고 그렇게 흥미가 많은 편은 아닌데 그나마 좀 관심이 있었던 작품은 초현실주의 작품을 좀 좋아하는 편?
음.
근데 초현실 작품이 <laughs> 집에는
아, 초현실 작품은 이 집에는 없고.
영화
아무튼 초현실주의 하면 되게 유명한 작가인데?
달리?
달리 말고 뭔가 이름이 샤갈도 아니고 이름이 한 네 글자인가?
어? 그 샤갈? 미로? <laughs>
오스트리아 여행을 갔을 때 클림프 그림을 봤거든요.
음,
그때 키스나 여러 가지 그림을 벨베데레 궁에서 봤는데 확실히 실제로 보면 좀 다르더라고요.
나도 봤어.
그리고 그거를 진짜 금박을 하나하나 박았다는 거에 너무 멋있고 해서.
맞아. 진한.
근데 그렇게 좀 실제로 보면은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은.
응, 맞다.
저도 그러니까 미술은 좋아하는데 잘하지도 않고 막 조예가 깊진 않고 대신에 갤러리나 이렇게 박물관 있으면 종종 가는데 주로 좋아하는 작품들은 진짜 대중적인 <laughs> 작품들.
음, 음,
저기 보이는 앙리 마티스의 작품 간단한 작품이 되게 좋아요.
음, 음,
아니면 고흐 그냥 별이 빛나는 밤 이런 것들.
음,
그 남편이 여기 복도가 길다 보니까 복도에 약간 그렇게 작품을 걸어놓고 싶어 하는데 근데 둘 다 막 미술을 잘 알고 그러진 않아가지고
음,
아, 요새 미술로도 그걸 많이 하던데 돈을 막 벌던데.
음,
어 그래서 좀 하고 싶은데 어떤 그림을 사야 되고
음.
응, 공부해야 돼.
아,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응.
좀 그런 거.
잠깐만, 집 꾸밀 때 어째 마음에 드는 거.
그런가?
음,
현재? 주말에 보통 무엇을 하나요?
음.
이건 좀 가벼운 게 나왔어요.
음.
음.
좀 너무
아, 됐다. X를 눌러야 되네. X. 공주들. 아, 너무 여자 캐릭터는 다 했어.